이 쓰레기 같은 놈 어딨어?
변신 풀렸고.
뭐야? 난 벨룸이 제일 싫어요.
얘랑 가랑입니다.
얘랑
가랑입니다. 예. 안녕.
<laughs> 왜 반말을 하시는 거죠?
전사는 존댓말 따위 하지 않는다.
어, 오늘은 오랜만에 메이플 세계에 복귀한 아, 가인저 소재의 도전이 있는 날입니다. 그녀의 도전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그냥 캐릭터 만든 지 일주일이면 요새 개나 소나 다 잡는다는 아, 카오스 벨룸을 아, 솔플하는 날인데 이 여자가 계속 무섭다고 자기 못 잡는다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예린아, 지금 바로 잡아서 제 실력을 증명.
자, 가인이는 지금 직업이 카이저, 예, 전사 카이저고요.
전사죠. 아, 가이죠, 가이죠.
정말 비인기 직업인데요. 이제 가인이가 용을 소환해서 싸우는 카이저입니다.
좀 멋있긴 해요.
가인이의 장비는요, 지금 이게 옛날에 제가 좀 도와줘서 맞췄어요.
네.
이게 앱솔이 무려 오 세트고요.
근데 별로예요, 다.
보시면
아니, 밑에 additional 말하는 거예요. 제발 additional 잠재 옵션.
당신은 에디 신경 쓸 그게 안 돼요.
아, 그, 그런가요?
보시면 힘이 만 칠천입니다. 만 칠천이거든요.
작아요.
여기 길드원들한테 물어볼게요. 여러분, 힘이 만 칠천칠백인데 카오스 벨룸 잡을 수 있을까요? 물어보.
당연하죠.
와, 근데 너 어떻게, 근데 어떻게 너 이렇게, 이게 카, 글자가 크냐?
당연하죠.
정말 잘 보인다.
내가 크게 만들었으니까.
아,
저 신궁 만 오천으로 잡아요.
또띠는 만 오천 신궁으로도 잡는데요.
정말인가요?
네, 가인이가 오늘 도전을 할 겁니다. 가인이 일단 몸풀기, 손풀기로 요 미니게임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어젠가 아랫게 연속 일 등 두 번 했다는 거 아시나요?
네. 네. 진짜요?
네.
얼마나 못하는 애들만 잡힐길래. 아, 아, 너무, 자, 이 화사한 장미.
화사한 장미.
<laughs> 어머, 여기 딱 봐도 고수 두 명입니다.
<clears throat> 아니야, 내가 이길 거야.
자, 아가씨, 열심히 춤춰봐. 페이크.
핑크만 맞추면 돼.
그래, 핑크만.
난 고수니까.
가인이가 현란하게 춤추고 있어요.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아무도 날 못 막아!
아, 한번 클릭.
아,
그래도 많이 늘었는데요?
그렇죠?
가인이 옛날에 진짜 나 못 맞추고 그랬는데. 오!
나 잘하죠?
네, 지금 완전 잘하고 있어요.
아무도 춤 안 출 때 나 혼자 춤추죠?
네, 네.
음.
당신이 매수했구나.
삼 등을 하면 에, 음, 다섯 판을 해야 돼요. 일 등 하면 두 판만 해도 되는데.
당신이 오늘 매수했구나.
아니요.
이상하다. 나 어제 분명히 일 등 했는데.
자, 이번엔 잘하면 되죠. 자, 다시 한번 열심히 춤을 춰봐요.
B L E S T O R Y M A B L E S T O R Y A.
B O R.
나 이번에 꼭 일 등 할 거야. 여보!
오, 그.
아, 너무 아쉬운 간발의 차로 졌죠.
잘했어요. 그래도 잘했다.
진짜 가요?
네, 카오스를 다 갔는데 지금 보시면 루타비스에서 빼로 잡았고 반바 잡았고 블러디퀸 잡았는데 벨룸만 지금 못 잡았다. 그리고 혹시 비숍 있으면 해도 좀 주시겠어요? 무슨 카벨 잡는데 해도를 받나 하시. 야, 일 점 육도 잡으신다잖아. 이거 잡을 수 있어.
근데 이게 여보, 혹시나 내가 아니 내가 블랙빈 마스크가 없는데, 아 내가 블랙빈 마크가 없는데.
못 잡아서 너 블랙빈 마크 괜찮아, 없어 너.
나 무서워.
어머, 이거 너무 맛있다.
설마 맛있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나 무서워.
죄송한데 이거를 먹고 보스를 잡으면 결정석 값이 도핑 값보다 쌀 것 같거든요. 이
결정석 값이가 보름달 값이랑 싸다?
그러니까 결정석 너가 벨룸 잡으면 천만 원 나오는데 이게 거의 몇백만 원치란 말이죠.
에? 가, 감사합니다. 에, 저런 걸 먹고 싸우는군요.
감사합니다.
없는 게 없네, 얘는.
얘, 유, 얘 유니온 봐 팔천칠백이야.
이것도 이백이십오야. 난 몇이지?
너?
나도 꽤나 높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넌 이천사백이야.
이봐야! 음.
자, 가인이의 카오스 벨룸 도전입니다. 다들 응원 부탁드려요.
길드의 더 큰 축복.
네, 그거 그거 길드 스킬.
K.
아, 이거다.
출석 체크.
출석은 아무거 없지만.
길드 스킬.
오케이. 아, 십이 분? 그냥 가자.
그냥 가요?
네.
그냥 진짜 가요?
네. 어차피 이제 죽어도 프리저 필요 없고, 음,
갔다 오겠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제가 급하게 준 사과기에 가인이 펫이 다 죽었거든요.
아니, 막 레벨업 하는 것 같길래.
갑시다. 어, 내가 바로 소환했네요. 괜찮아요.
괜찮아.
갑시다. 엠버 링크는 언제 쓰신 거죠, 근데? 자, 나옵니다.
안 나오는데요?
나옵니다, 이제.
에? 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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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왼쪽에 나왔는데 튀어 튀어 오른쪽 끝에.
아, 아, 아.
<laughs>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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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시작부터 약간 바인드 안 들고 왔어요?
바인드. 아!
괜찮아. 어차피 나 첫 판에 깰 거란 생각 안 하거든요.
노, 노예들아! 오케이. 제 노예입니다.
가자.
드디어 한 대 때려봤어요.
불 쏩니다.
방금 뭐죠?
<laughs> 텔레포트를 오른쪽으로 하셨는데 괜찮습니다. 지금 오케이, 불 휘둘려라 불꽃 슛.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튀어나옵니다. 바닥을 잘 보시고 체, 체, 체력 한번 먹으세요. 포션 포션. 오케이, 우석 떨어져요. 오케이
아, 이걸 안 켰구나. 아, 안 나온다. 아, 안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오케이. 야, 딜은 충분해요 지금.
제가 충분한가요? 죽어버렸는데요.
불 끝나고 살아날게요.
네.
딜이 지금 당시 제대로 넣은 게 아닌데도 이 정도가 됐다는 거는 세다는 거예요.
정말 대단한 건가요, 제가? 제가 강한 사람인가요?
그렇습니다.
왜 안 움직여?
그 꼬리 나옵니다.
어, 꼬리 맞았어요.
네.
으아!
오케이, 거기서 휘두르고 있어요.
안 맞았어요.
네네. 자, 또 나왔습니다. 오, 꼬리 나옵니다. 꼬리!
에?
잘 보세요.
바, 바닥을 안 봤어요.
네, 저 새끼 들어가면은 부활. 오케이. 힘들어. 다섯개의침.
이제 다섯 개의 침이 안 나가요.
저거 안 나가요?
네.
왜요?
저건 이제 요거 육 번 쓸 때만 나와요.
아, 뭔가 패치가 됐나?
이 폭발하는.
오케이, 때려. 이제 불 쏩니다. 지금 존나 때려. 근데 바닥이 지금 나오네요.
지금 때려요?
바닥이 나오네요.
아!
여보, 바닥을 왜 이렇게 안 보시는 거죠?
제, 제, 죄송해요.
이 새끼 들어가면.
노, 노예들 소환하려 그랬다가.
자, 노예, 노예들. 사실은 스승님들, 조상님들입니다.
아니야, 내 노예야.
아, 예, 그렇다고 하네요. 오지마. 피, 피, 피.
아! 아니, 피했는데.
바닥에 발을 붙이고 있었으면서. 그랬습니다.
아, 아니, 그게.
어차피 저는 첫 판에 깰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에? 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죠?
네? 왜 그렇게 생각했죠?
아, 안 움직여요!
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안 움직여요! 아.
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아가씨가 정말 대충 했음에도 반피를 깠다는 것은 아가씨가 지금 힘의 몇 프로를 사용하셨죠?
아. 백 퍼센트?
<laughs> 아니야, 내가 볼 때 당신은 이십 퍼센트도 넣지 않았어.
에? 그래요?
자, 일단 네, 왜냐면 저거 사냥할 때 경험치를 더 주는 거잖아요.
쓸 홀심을 뺄까요? 네.
에르다 노바를 넣겠습니다.
네.
bind예요. 저걸 못 움직이게 묶는 허접이래요.
제가 그, 뭐 먹는, 죽어.
자, 또띠가 잡는 거 한번 보세요.
알겠어요.
당신 때리지 말고.
난 때리지 마.
음, 저 가만히 있을게요.
난 가만히 있어.
네. 아, 또띠가 잡는 거 보여준대요.
한번 잡아봐.
자.
왜 bind를 했지? 그건 반칙이야.
죽었어요.
엥? 어디 가요?
벨룸 죽었잖아요.
어디요?
벨룸 지금 죽었잖아요.
네?
벨룸이 죽었잖아요. 나가세요. 빨리. 이제 끝났어요.
이거 뭐야 이거?
가랑 아가씨 개쩐다.
<laughs> 이미 와 있어.
모자가 완전 재야의 고수가 딸까요?
이제 나갑시다. 당신도 이 정도로 강해져야죠 이제.
뭐냐!
카이저의 오 차 스킬 중에는 판테온이라는 생존기가 있다. 어디 한번 볼까요?
난 모르는 거예요.
뭐 그러고요?
아!
네. V 매트릭스 안에.
요거예요.
네, 이게 뭔가요?
몰라요? 저도 잘 몰라요.
이게 해도래. 노바 전용 해도 목숨 한가 늘려주는 거. 목숨을 늘려준대요.
음.
카벨 들어가서 아, 더블 클릭하면은 나오잖아.
바로 bind를 걸어?
그걸 누르기 전에 아가씨 강한 버프를 다 올려. 너희 조상들 노예들 부르고 블랙 카이저가 딱 되고 그 새끼를 불러. 그럼 걔가 두 번째로 쾅 나왔을 때 이걸 써. 그럼 걔는 진짜 옴짝달싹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응.
그때 너희 모든 힘을 때려 붓는 거야. 알겠지?
알겠어!
음, 고맙습니다, 또띠씨.
고마워!
그래서 지금 또띠가 목숨 하나를 줬거든요.
네.
그래서 너가 한번 죽어서 저 목숨이 사라지면 아까 넣은 이 판테온을 써서 목숨을 일 또 늘릴 수 있어요.
아무래도 블랙핑 마스크가 없어서.
여보! 삼십 초 후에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으, 제가 만약 블랙핑 마스크가 없다면?
블랙핑 마크랑 아니요, 모자 씨지 아니고 진짜 모자입니다.
제 모자인데요.
삼십 분.
들어가나요?
네.
진짜 들어가요?
네. 그리고 내가 눌러줄 테니까 아가씨 강해지는 버프 지금 싹 다.
아까 빨간 별 물약 이거 했죠?
어, 그거 하나 먹으면 돼.
하나 먹고 X 일 팔 구.
네. 조상 부르고 누릅니다.
네, 오자마자 M 눌러요 이거.
아, 이 다음 번에 나오면, 이번에 나오면 바로 누르시면 돼요.
네.
저, 오케이, 지금 쟤 못 움직여. 조작 다 써!
지금 돼요?
어, 조작 다 써. 봐봐, 여보. 빠져. 너 이 한 번으로 아까 아까 삼십 퍼센트를 지금 한 번에 낚은 거야, 알겠지?
어? 정말로요?
네, 이제 이제 아까처럼 맞서 싸우세요. 바닥 잘 보시면서요.
네.
살짝 왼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잘합니다. 잘, 잘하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한 번, 한 번 괜찮아. 뭐 판테온을 제, 어, 제가 들어가면 어, 지금 써.
지금 써?
아까.
지금 써? 오.
오케이, 됐습니다.
오, 오케이, 됐습니다.
피해, 나 피해. 어, 오케이. 와, 무적 길어.
네.
오케이, 바로 피해. 오케이, 너무 잘하고 있어요.
난, 나 잘하나?
지금 사십 분 남았어. 저 새끼 벌써 반 넘게 여보. 뛰어.
왼쪽 끝인가?
어, 어, 다행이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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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때려요!
찍었는데. 때려, 때려. 지금도 때려. 때리면서 뛰어. 자, 바닥 잘 보고 피해야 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아!
아, 여보 아까 판테온을 쓴 게 아니고 햄먹이를 먹었다.
파트 나왔어. 여보. 지금부터. 오케이, 좋아, 좋아. <laughs> 괜찮아. 오히려 좋아. 목숨이 하나 더 생긴 느낌이야.
오히려 좋아? 좋아.
<laughs> 저 목숨이 하나 더 생긴 느낌. 피해, 피해. 목숨 까인 것 같은데?
아, 판테온이 까였나?
그런 것 같기도.
쓸모없는 놈.
아니, <laughs> 너가 바로 죽었잖아. 저, 저, 너가 부...
아, 그래?
피해. 오른쪽. 오케이. 이거 뭐야? 오, 잘 써요.
아, 노예들이었어. 내가, 내가 저 위에 올라가 있는.
빠져, 빠져, 왼쪽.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이 쓰레기 같은 놈 어딨어?
나옵니다, 나옵니다. 조금 왼쪽으로. 오케이. 바닥 조심. 안전하게 해, 여보.
알았어.
피해. 오케이.
안 움직인다.
오케이, 잘. 지금 피해. 오케이.
알겠어, 여보. 난, 난 강해.
종류석 조심.
종유석이 어딨지?
영 점 팔! 여보, 이거 잡았다. 이거 잡았다. 그냥 살아나서 치면 죽을 거야. 그래 하지만 방심하면 안 돼.
그, 그래?
왜냐면 너의 목숨은 일.
아!
너의 목숨은 일이야. <laughs> 이제 오른쪽이거든? 그냥 나중에 살아나지, 알겠지? 자, 부활합니다. 오른쪽으로 뛰어가세요. 너무 다 뛰어가지 말고. 여기, 여기 나온다. 조심. 밟으면 안 돼.
아, 씨발! 아!
와, 감다살. 방송 천재 아닙니까?
여보!
일부러 죽은 거 아니었어?
뭔 소리 하는 거야! 난 진심을 다했다고! 아, 여보! 이건 범죄야. 메이플이 나, 나를 억까한 거야. 이거 범죄야. 여보! 이거 범죄야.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었구나.
나한테 일부러.
어, 미안해요. 여보, 하지만 지금 스킬이 아직 많이 남아서. 아, 미안해, 여보, 나.
이거 백 퍼센트 블랙빈 마스크가 없어서 그래.
아, 너 영 점 사 퍼센트 남았다니까. 네가 가서 방귀 껴도 죽었어.
그런데 나는 왜 죽은 거야?
따라서 형이 카오스 벨룸을 적금 만땅으로 받았다고 한다는
난 벨룸이 제일 싫어요.
저걸 잡으면 오늘 이거 완성하자.
블랙빈 마스크?
마크, 그래.
어.
죄송하지만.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 어머, 아!
아! 감사합니다. 생명의 water of the water. 저 노, 탔다잉을 살려서 내 캐, 그리고 내 그걸 쓸 수 있어.
물약을 먹을 수 있죠. 아, 아가씨 가면서 고든햄쥐님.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있다는 건 아가씨도 원기 베리를 깠다는. 다시 해볼게요.
이번엔 안 죽을게.
네. 아, 진짜 웃기다.
안 웃겨.
음.
팔, 에, 좋아, 지금이야.
쓰리, 투.
에,
여보요! 바로, 바로.
왜 뭔데 이렇게 됐지?
너가 오른쪽으로 텔포를 해야 되는데 왼쪽으로 해버려.
아,
무적긴 좀 아꼈다가 위험할 때 쓰자.
알았어.
발밑이 지금 안 보이는데 괜찮나요? <laughs>
칼전 항상 이래. 칼전은 발밑이 보이지 않아, 여보.
나가자. 그냥 일단 해봐. 변신 풀렸고.
뭐야?
근데 너가 처음에 허망하게 두 개나 날려서 그래, 목숨을.
내가 나, 날렸나?
그래, 허망하게 두 개나. 너 스킬 아예 이펙트 다 꺼줄게.
에, 그럼 노예들이 안 보이는데도?
그럼 살짝 보게.
알았어. 노예들 보는 맛에 게임하는 거거든요.
진짜 못해. 나도 봐줄게.
알았어.
살짝 오른쪽으로 빠지자. 지금 바닥이 너무 안 보이네. 오케이, 왼쪽으로 잘 빠졌어요. 딜 개쎄 지금. 또 사십 퍼센트 갔어.
나 개쎄?
어?
나, 나 쎄?
너가 처음에 삼십 퍼센트 갔는데 이제 사십 퍼센트를 까.
아싸.
아주 강해.
나 완전 강해.
왼쪽을 때리고, 오케이. 약간 꼬리가 따닥으로 나오면
에, 나 안 움직여! 나 안 움직여!
진짜 잘했어. 센스가 넘친 거야 이건. 무적기를 아꼈다가 저 위험할 때 쓰는 건 이건 정말 그래 여보.
그래? 나 좀 멋있다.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래.
집중해. 오른쪽으로 뛰어. 오케이. 지금 한 목숨도 안 까지고 지금 피.
나 잘했나?
네, 개 잘했고 조금만 오른쪽으로 빠져요. 지금 조금 늦었어.
에, 아브라카타브라.
괜찮아요? 불 쏩니다. 오케이, 왼쪽으로 나와. 와, 정말 아슬아슬.
아스람의 귀재, 그게 바로 나.
너무 위험한데 왜 자꾸 저 위로 뛰어?
에? 젖밥이네.
여보,
뭐 이 정도?
못 잡는 게 이상한 거예요.
이제 벨룸 정도 혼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매주 이제 혼자 오시면 돼요. 매주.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해요. 아, 나도 상점 하나 내고 싶다.
다음에 우리 내자.
완전 좋아.
장비창 정리 안 하셔도 돼요?
다 팔 건데요?
아, 네네네.
이거 옥션에서 요즘 사람들이 안 사더라?
음.
옛날엔 많이 팔렸는데.
가인이가 옛날에부터 이렇게 보스 같은 거 잡으면 나오는 템을 <laughs> 다 옥션에 팔았는데요.
이상하네. 원래 잘 팔리는데.
가자. 예리나 씨, 내 알을 낳아도 지금 저 새끼 성희롱했지. 이천삼백팔십사 명 있는데 지금 애 낳아달라고. 저 성희롱이죠, 저거?
미친 새끼가 완전 성희롱입니다.
저거 완전 성희롱이에요. 남상민님 빨리 강퇴해주세요.
이 쓰레기 같은 놈아. 네가 나! 네가 인공자궁 배에 심어가지고 네가 낳으면 되잖아.
여보! 무슨 말이에요, 그게?
아니, 애를 낳고 싶으면 먼저 노력을 해. 네가! 네가 직접 낳으면 되잖아. 네가 직접. 어? 빡치게 하지 마라.
고생하셨어요. 오늘 재미있었나요?
적당했어요.
이제 벨룸은 혼자 잡으실 수 있다는 거 확인하셨죠?
네.
오늘의 가인저 소재는 여기까지. 안녕!
아, 잠깐.
마일리지 적립.
음흠.